종로구 국토교통부 주관 스마트도시 인증 획득. 스마트도시 인증이란 지방자치단체의 스마트 역량을 진단하고 우수 사례를 발굴하기 위한 인증제를 말합니다. 종로구가 바로 이 스마트도시 인증을 획득했어요. 사실 인증 획득까지는 종로구에 엄청난 노력들이 있었는데, 종로구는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다중밀집 지역에 환업형 스마트 보안 등을 설치하고 인프라 관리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조례 제정을 시작으로 기본계획 수립, AI 지능형 관제 시스템 구축, 종로 스마트도시 협의회 구성, 공공 와이파이 확대 등 체계 구축을 위해 단계를 밟아왔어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디지털을 어려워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시니어 디지털 센터를 개관하고 어린이집에 AI 푸드 스캐너를 도입해 주민 생활에 편리함을 더하기도 했습니다. 스마트도시 비전 선포식을 열어 올해 주요 사업을 대표하는 Born to be Smart 미래도시 종로 슬로건을 발표하였습니다. 노력하며 성장하는 스마트도시 종로구, 앞으로 더 발전할 종로구의 모습 함께 지켜봐 주세요.